안녕하세요. 전혜림입니다. 어, 휴넷 창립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소통과 공감 대표 유경철입니다. 휴넷의 창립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휴넷 창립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강남 허준 한의사 박용환 원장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교육기업 휴넷의 이십 주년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휴넷 이십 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 유흥관 회계사입니다. 회계 강의 맡고 있고요.
국내 성인 교육 업계를 이끌어온 이십 년의 역사가 참으로 놀랍습니다. 휴넷은 매년 새로운 변화를 통해 혁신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저는 행복한 경영대학 총동문회장 이수경입니다. 스무 살이 된다는 건 기쁘고 설레는 일이기도 하지만 많은 책임을 원하는 나이이기도 하죠. 이십 년을 맞아서 휴넷이 대한민국 일 등 에듀테크 기업으로 우뚝 섰으며 또한 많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 기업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처럼 좋은 컨텐츠와 멋진 기획으로 한국을 넘어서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될 수 있는 교육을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이십 주년을 넘어서 백 년까지 쭉 이어가는 멋진 기업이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창립 이십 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휴넷 화이팅!